자, 팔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고 점 마이너스 육, 십이를 지나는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점 k, 삼을 지날 때 양수 k의 값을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여라. 자, 일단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이차 함수의 식은 뭐예요? y는 에이엑스 제곱이죠. 그런데 얘가 마이너스 육, 십이를 지난다 그랬으니까 대입을 하면 모르는 a 값을 구할 수 있겠죠. 이거 육이에요. 자, 그러면 x에다가 마이너스 육, y에다가 십이를 대입하면 십이는 a 곱하기 마이너스 육의 제곱, 십이는 a 곱하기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 삼십육이니까 양변을 삼십육으로 나누면 a가 나오겠네요. 이건 없어지고 삼분의 일은 a. 맞아요? 즉 a가 삼분의 일이란 뜻이에요. 그러면 y는 에이엑스제곱에서 a가 삼분의 일이란 뜻이죠. 요런 함수예요. 이 그래프는. 제법 넓죠. 어, 마이너스 육일 때 십이 나오겠죠. 자, 그런데 얘가 k, 삼도 지난다. 또 뭐 하면 되죠? 대입하시면 되죠. 자, x에다가 k를 대입하시고요. y에다가 삼을 대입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삼은 삼분의 일 뭐예요? k제곱. 자, 그럼 양변에, 양변에 삼을 곱해요. 그럼 어떻게 되죠? 식이 구는 k제곱. 맞아요? 자, 그럼 k는 뿔마 삼이 되는 거죠. 그런데 문제에서 주의하셔야 될 것은 양수 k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삼은 답이 되면 안 돼요. k는 삼입니다. 구 번 다음에서 이차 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가 될 수 있는 것을 모두 찾고 그 이유를 말하라. 자, 옆에 그림을 보시면은 지금 그래프가 어떻게 됐냐면 y는 x제곱의 그래프보다 더 넓어요. y는 x제곱의 그래프의 a 값이 일이잖아요. 일. 일보다 이 a 값이 여기 있는 요 a, 요 값이 어때야 돼요? 넓으려면 더 작아야 되는 거죠. 그죠? 일보다 작아야 된다고요. a는 일보다 작아야 된다. 그리고 그림의 상태를 보시면 아래로 볼록이니까 일단 얘는 영보다 커야 돼요. 마이너스가 나오는 것들은 다 탈락이에요. 왜냐? 얘네들은 위로 볼록해야 되거든요. 이 그림 상태로 봤을 때. 자, 그러면은 어, 기역, 디귿, 비읍 중에 영과 일 사이에 a 값을 갖는 걸 찾으시면 되죠. 얘는 일보다 크죠. 이분의 삼은 얘는 안 되고요. 삼분의 이 얘는 되네요. 이분의 일 되죠. 그래서 이 그림에 해당하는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가 될 수 있는 것은 디귿과 어, 비읍이 되겠습니다.
자, 십 번 실력 기르기는 좀 문제가 어렵겠죠? 자, 두 이차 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과 y는 비엑스제곱의 그래프가 x축에 서로 대칭이다. 자, 여러분 x축에 대칭이면 이렇게 된 거예요. 이렇게 똑같이 생겼는데 엎어진 거죠. 자, 얘가 y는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y는 에이엑스제곱이면 얘는 뭐가 되느냐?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이 되면 서로 x축의 대칭이죠. 그러니까 이 b 대신에 우리는 마이너스 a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b 대신에 뭘 쓸 수 있다고 이 문제에서는 마이너스 a를 쓸 수 있다고요. 그럼 대입을 하시면 a 곱하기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구. 그럼 마이너스 a 제곱은 마이너스 구니까 a 제곱은 구죠. 그럼 a는 뭐예요? 뿔마 삼이죠. 그런데 a는 우리가 지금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므로 이 두 개가 다 답이 아니라 답은 뭐죠? 삼이 되면 됩니다. 자, 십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x제곱의 그래프와 직선 y는 마이너스 구가 만나는 두 점을 각각 에이비라 할 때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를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여라. 자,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에이비의 좌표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. 그럼 에이비의 좌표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? 에이비의 좌표 중에 y좌표는 나왔어요. 뭐라고요? 마이너스 구죠. 근데 A라는 점과 B점은 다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니까 대입하시면 돼. 대입. 뭘 대입해요? y좌표가 마이너스 구니까 y에다가 마이너스 구를 대입하시면 x좌표가 나오죠. 즉 마이너스 구를 대입해서 x제곱. 자, 이걸 푸시면 x값이 아마 두 개가 나올 거예요. 자, 양변에, 양변에 뭐죠? 마이너스 사를 곱합니다. 곱하면 식이 어떻게 되죠? 사, 구, 삼십육은 x제곱. 맞아요? 자, 그러면 제곱이 삼십육이니까 x는 뭐예요? 뿔마 육이 되는 거죠. 아, 그러니까 답이 두 개가 나오죠. 하나는 마이너스 육, 하나는 육. 그래프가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두 개가 나옵니다. 자, 그럼 이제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겠죠? 자, 이 삼각형에서 A에서 B까지는 여기서 여기까지랑 거리가 같죠?
수업을 마칩니다.
얼마예요? 십이죠. 높이는 여기서 여기까지죠. 여기 직각, 여기 직각이죠. 이 좌표 자체가 영에서 마이너스 구까지니까 구죠. 그래서 밑변의 길이는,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는 십이가 되겠고, 높이가 얼마요? 구니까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. 자, 그럼 계산하면은 육, 구, 오십사가 답이 되겠네요.